구원받는 자가 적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에 구원받는 자가 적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예수님이 어떤 특별한 직접적인 답변을 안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이 문맥을 보면 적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이 평행본문, 공관복음, 특별히 이제 공관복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평행본문을 같이 좀 살펴봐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요즘에 이제 대부분 다 공간, 그 이제 평행본문이 나오는데요. 공관복음에 보면은 어 이제 여기도 나오지만 힘쓰, 어, 못, 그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이십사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구원받는 자가 적은가? 그것은 우리가 구원의 길은 좁은 문 또 좁은 길, 마태복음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 길은 좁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것은 불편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불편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좁은 문으로 들어간다는 게 도대체 뭘까요? 아, 그것이 뭐 이제 중세 때는, 중세 시대 수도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말씀을 좀 잘못 이해를 해서 어, 금욕과 고행의 길로 갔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제 불교 수도하는 사람들이 어, 그렇게 하는 것처럼 이제 막 자지 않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사막 같은 데로 가서 높은 이제 그런 기둥 같은 것을 만들어 놓고 그 꼭대기에서 이제 잠도 안 자고 자더라도 앉아서 자고 뭐 이런 일들을 한 것이죠. 그리고 막 할 수 있는 대로 몸을 괴롭게 하고 금식하고 막 하는 일들을 한 것입니다. 그게 과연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길일까? 예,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길의 모습의 모범을 예수님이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오늘 단락이 이제 그 동그라미 표시로 두 개가 돼 있지 않습니까? 이십이 절로 삼십 절이 돼 있고 삼십일 절로 삼십육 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삼십일 절로 삼십육 절이 이제 예수님이 어떤 길을 지금 걸어가시는가? 예수님은 제가 몇 장인지 정확하게 기억 못하지만 이 누가복음 이제 한 몇 장 앞으로 가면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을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될 때가 이른 줄을 아셨기 때문에. 그러면 예수님이 죽으셔야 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고 부활하셔야 되고, 그래야 이제 승천해서 아버지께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굳게 결심을 합니다. 근데 오늘 그 길을 이제 마치 위하는 척하면서 어, 이제 삼십일 절에 보니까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한다. 예, 그러니까 여기를 떠나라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나 주님은 어, 전혀 그 길을 떠날 마음이 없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내가 이제 오늘과 내일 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하는 일. 그 다음에 삼십삼 절에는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무슨 얘기입니까? 예, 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계시한 선지자, 선지자를 완성하신 분인데 주님은 예루살렘에서 죽어야 된다 이 얘기를 지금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이 여기를 떠날 마음이 없고 나는 계속해서 그 길을 간다. 이게 바로 좁은 문 좁은 길을 가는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이제 마지막 아담으로서 우리에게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첫째 아담, 첫 사람들은 넓은 길을 갔습니다. 옛뱀인 마귀가 그들을 꼬였죠. 꼬여서 하나님의 말씀에는 분명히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너희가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 말씀 너무나 분명했습니다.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나 여러분, 넓은 길로 가는 길은 어떻게 사람을 유혹하고 미혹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아, 뱀이 이제 그 살짝 이렇게 꼬죠. 꼬가지고 물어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동산에 있는 나무의 모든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이 마치 굉장히 모든 걸 다 안 된다고 말씀하는 그런 엄격하고 또 모든 걸 다 금하기만 하는 하나님, 허용하진 않고 금하기만 하는 하나님으로 이렇게 인상을 풍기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자 하와가 어떻게 합니까? 아, 여러분, 넓은 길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둘, 둘, 어, 두 가지 방법이, 하나는 덧붙입니다. 하나님의 선명하고 분명한 기준에 자기 생각을 덧붙이는 거예요. 또 하나는 빼는 겁니다. 아, 이거는 아니다. 그래서 빼는, 마음대로 빼는 거죠. 그러니까 덧붙이거나 빼하거나 빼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마귀가 이렇게 살짝 꼬니까 하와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동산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너희가, 중앙에 있는 실과는 너희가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이렇게 더하죠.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거든요. 먹지 말라. 근데 다시 생각을 더합니다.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 다음에 먹는 날에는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이거는 빼는 거예요. 하나님 반드시 죽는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죽을까 하노라.
이거는 불확실하는 거예요. 안 죽을 수도 있다. 어쩌면 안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거기에 바로 마귀가 그렇게 틈을 보이면 치고 들어옵니다. 치고 들어와서 어, 너희가 죽지 않는다 이렇게 반, 어, 바꾸는 거죠. 아, 여러분, 이게 바로 좁은 길이 아니라 넓은 길로 가는 길입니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경험대로, 자기 판단대로 하나님 선명한 기준을 더하거나 빼거나 해서 왜곡시키는 거예요. 결국은 불순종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불순종으로 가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거기에 자꾸 자기 생각을 더하고 이러쿵 저러쿵 저러쿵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아니면 아 이제 이제 아 이건 어려우니까 좀 이건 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 말씀은 완전하기 때문에 그 말씀에 완전히 순종이 돼야지 내 생각이 거기 덧붙여지면요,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새 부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아예 완전히 뜯어 고쳐서 새로 출발을 해야지 거기에 타협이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주님이 아담과 하와가 먹었던 그 선악과, 그게 바로 모든 죄와 모든 불의의 가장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거기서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날마다 돌이켜야 됩니다. 그 선악과가 뿌리가 아직도 우리 속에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어 하루를 시작할 때 그 하루를 주님의 하루가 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거기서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뭐 거짓말을 했다, 또 뭐 뭘 어? 누굴 미워했다, 이런 죄도 당연히 회개해야 되는데 그 뿌리에는 뭐냐면 아, 내, 내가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내가 왕이 되고 내가 주인 되려고 하는 그, 그 중심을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중심을, 그 생각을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주님이 첫 번째 단락에서 구원받는 사람이 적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힘써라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제 문이 닫혔어요. 그리고 문 밖에서 두드립니다. 열어달라고. 그랬더니 주인이 나는 너희가 누군지 모른다. 어디서 온 자인도 자인지도 모른다. 그러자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십육 절에 보니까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아, 우리 주님의 말씀도 들었, 들었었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서 어, 이렇게 먹고 마셨습니다. 이게 뭡니까? 육신의 관점입니다. 육신의 관점. 그 많은 사람이 그럴 수 있죠. 아, 저 교회도 좀 어, 어, 정기적으로 출석했었습니다. 설교도 들었습니다. 말씀도 들었습니다.
주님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어, 여러분, 우리가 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요, 육신대로 아는 게 아닙니다. 바울사도 그렇게 얘기하죠. 우리도 이제는, 이제부터는 그리스도를 육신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유대인들은 육신으로 알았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누구고, 어, 모세, 그 요셉이 누구고, 예수는 그, 어, 마리아와 요셉의 어, 이제 뭐 아들이고, 그 형제들은 누구고, 다 육신으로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육신으로 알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육신의 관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가르치고 있는 자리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을 때 밖에서 이제 전가를 보내오지 않습니까? 아, 서, 어, 랍비요, 당신의 모친과 형제 자매들이 지금 밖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때 뭐라고 말씀합니까? 누가 내 모친이고 내 형제고 내 자매냐? 그러니까 육신의 관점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뭡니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내 모친이고 내 형제고 내 자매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예수님의 관점은 늘 똑같았어요. 나더러 주, 여기 이 사람들도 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여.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즉 천국 백성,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살아가는 가장 그 핵심은 뭐냐? 말씀대로 행하는 자라는 거죠. 순종하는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성경에서는 바울 서신에 보면 불순종의 아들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자입니까? 순종의 자녀들입니다. 순종의 자녀들. 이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 처음 믿을 때 큰 돌이킴이 있죠. 그러나 우리는 날마다 작은 돌이킴을 매일매일 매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목욕은 했어요. 근데 손은 매일매일 씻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내가 날마다 돌이켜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지 않을 때 주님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삼십 절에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오랜 신앙을 생활을 했지만 그 나라에 가면은 역전되고 뒤집히는 일이 있습니다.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믿었는데 매일매일 돌이키는 걸 안 했어요. 매일매일. 그러나 날마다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따라서 내 생각을 내려놓고 늘 말씀과 또 성령님의 조명하심 가운데 늘 나가서 내 생각과 내 판단을 내려놓고 나를 말씀에 맞추고 부인하는 일. 말씀에 맞추는 것은 나를 부인하는 일이 없이는 절대로 말씀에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은 계속해서 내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이 불순물과 쓰레기들을 계속해서 버리는 그 과정입니다. 그게 이제 마음이 청결해지는 과정이에요. 마음이 청결하는 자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점점 점점 더 선명하게 보는 자들이고요. 주의 음성을 점점 점점 선명하게 듣는 자들이고요. 그렇게 가는 길은 예, 마음이 청결해야 됩니다. 날마다 말씀 앞에 돌이켜야 됩니다. 선악과 예, 따먹은 그 마음을 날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주님, 저는 반대 길로 갑니다. 저는 선악과의 길이 아니라 저는 십자가의 길을 갑니다. 저는 자신을 부인하고 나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는 그 길로 갑니다. 내 생각을 못 박는 길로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로 내가 더하지도 않고 빼지도 않겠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 성에 참여할 자가 누구냐면 이 두루마리의 책에 더하거나 빼는 자는, 더하는 자는 모든 재앙을 더할 것이요 뺀 자는 그 성에 참여함을 빼리라, 제하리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수준으로 낮추면 안 됩니다. 아, 어떻게 사람이 이런 거 다 지켜. 우리가 정죄받지 않도록 하신 이유는 뭐냐면 기쁨으로 날마다 말씀에 우리가 다 완전하지 못하죠. 그래서 그렇지만 완전하지 못하지만 예수님이 나의 의가 되니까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 제가 말씀에서 벗어나는 그런 일이 뭐가 있습니까? 내 마음이 청결하지 않아서 주님의 음성을 잘 듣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부분에 내가 아직도 아, 내가 주인 되어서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는 일에 걸림이 됩니까? 이것을 주님 앞에 묻는 거죠. 그래도 우리 정죄받지 않습니다. 주님은 기뻐하시면서 우리가 알려주죠. 그러니까 기쁨으로 우리가 다시 돌이켜서 주님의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구원받는 자가 적다, 적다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 앞에서 주님, 저는 넓은, 넓은 문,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문, 좁은 길, 날마다 나를 돌이켜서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 말씀만을 붙들며 따라가는 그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